안녕하세요. 동원참치 광고 모델 투피엠의 준호.
찬성입니다.
지금 오늘 저녁 메뉴 고민 중이시죠?
그 고민 저희가 해결해 드릴게요. 짜잔!
짜잔.
오늘 맛있는 요리를 고민 중이신 분께 동원 참치를 추천드립니다. 어떤 요리에든 동원 참치 하나만 들어가면 근사한 참치 레시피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? 왜 그럴 때 있잖아요. 정성껏 요리를 했는데 영양이 조금 아쉬울 때, 맛이 심심할 때, 그럴 때는 동원 참치 한 캔 넣으면 바로 해결이죠.
배달 음식이나 간편식으로 고민 중이시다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고추 참치 어떠세요? 어떤 음식에든 고추 참치를 곁들이면 만족스러운 식사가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출시된 동원 참치 큐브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샐러드에 넣어도 덮밥에 넣어도 음식의 풍미를 확 올려줄 거예요.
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oh my god 참치. 오늘도 동참하세요.
오늘도 동참하세요.